반갑습니다. 오늘은 우리 여러분께 아주 싼 가격으로 지금 경매가 나와 있는 토지인데요. 무려 심지어 유찰이 여섯 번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공시지가의 오분의 일 가격으로 지금 나와 있는 오늘 요 빨간색 보이시죠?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. 지금 평당 약 만 원꼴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. 아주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. 자, 여기가 어디냐면은 포항시 신광면 우각리가 되겠습니다. 이 주위에 지금 저도 중개를 하고 있지만은 땅값이 보통 매매 호가는 약 이십만 원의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물론 제 영상에 보시게 되면은 이 필지도 지금 평당 이십만 원에 지금 나와 있고요. 지금 여기 있는 이 땅도 지금 평당 이십만 원에 매매를 희망을 하고 계십니다. 자, 이 경매로 나온 이 땅, 물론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맹지입니다. 그리고 모양도 썩 좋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약 한 사백만 원대의 돈을 가지고 약 사백 평대의 땅을, 내 땅을 갖는다는 것은 상당한 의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본 땅이 만약 정상적으로 차량이 들어가고 전기수도 다 들어온다면은 평당 만 원에 택도 안 되는 소리겠죠. 자, 하지만 만 원이라는 싸게 나온 이유만큼 정당한 그 이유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 번씩 살펴보시고요. 제가 요 지역에 대해서 한번 봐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바처럼 유찰이 여섯 번 되었습니다. 그죠? 제일 처음에 삼천칠백구십이만 원부터 지금 사백사십육만 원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감정가가 삼천칠백구십이만 오천 원이고요. 지금 우리 최저가는 사백사십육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. 토지는 사백육십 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최저가와 이 토지 면적을 비교를 해봤을 때 평당 약 한 구천칠백 원 정도 꼴이 되겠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도 공시지가로 본 경우 오만 삼천 원이 되겠습니다. 아주 금액이 공시지가에 비해서 오분의 일로 지금 나온 이 땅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는 입찰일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칠일 아직까지 시간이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왜 유찰이 여섯 번이 되었고 이 금액까지 나왔는지 좀 시간적 여유가 많이 있으니까 꼭 현장을 한번 살펴보시고요. 여러분들이 과연 그 이런 악조건의 상황에서도 내가 그 농지를 구입해서 농장을 일구거나 주말 농장을 만들겠다 하시는 분께서는 한번 관심 있게 봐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본 땅은 농지이기 때문에 당연히 농취증 받아야 되겠죠? 네, 꼭 받으셔야 됩니다. 자, 이 땅 잠시 한번 봐드리겠습니다. 신광면 우각리가 되겠고요. 어, 제 경험상 들어오는 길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 신광에서 냉수리로 넘어갈 때 보면 이게 가불농장이 있습니다. 여기 가불농장에서 어, 제가 그 연필로 그리겠습니다. 이 가불농장에서 이런 식으로 쭉 들어오시면 됩니다. 다 포장 도로 다 되어 있습니다. 자, 쭉 들어오시고, 자, 여기서 어떻게 들어올지 조금 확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까지 들어왔죠? 자, 여기서 아마 비포장 도로 같은데요. 아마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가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땅도 상당히 정리 잘 되어 있습니다. 아주 깨끗하게 정리 잘 되어 있고요. 이 주위에 보면은 전부 다 주말 농장으로 상당히 정비가 잘 되어 있고, 다 시멘트 포장도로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 주위 땅들이 보통 평당 이십만 원에 나와 있고요. 본 땅은 아마 차량 접근은 불가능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여기서부터 도보로 한번 임장활동을 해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건 또 다른 그 사진으로 지적도를 보겠습니다. 자, 요 파란색이 현재 경매 토지가 되겠고요. 요 좀 푸른 선이 하천부지가 되겠습니다. 지적도상 국유지 하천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물이 흐른다고 되어 있는데 아마 그 가보시게 되면은 나무가 많이 우거져 있어서 좀 마른 하천이 아닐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. 다시 사진 한번 볼게요. 자, 이 앞쪽이 지금 다 하천부지입니다. 그죠? 그런데 지금 나무가 많이 우거진 거로 봤을 때는 이 물이 흐르지 않는 마른 구거가 아닐까 예상을 해봅니다. 본땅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종중 이렇게 묘가 잘 그 가꾸어져 있습니다. 아마 여기 물이 많이 흘러서 넘친다 하면은 그 묘토로 적당하지 않겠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묘들이 있는 거 봤을 때는 아마 뭐 마른 하천이지 않을까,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가서 꼭 한번 보시고요. 아마 지금 현재는 지금 묵답 상태로 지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휴경지가 되겠죠. 아마 좀 장비를 뭐 하루 이틀 정도 불러서 싹 다 정리를 하게 되면은 깨끗하게 정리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. 요 주위에는 전주는 잘 들어와 있습니다. 이 앞까지도 전주 들어와 있고요. 전기 넣는 부분에 대해서는 큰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. 자, 약 한 사백만 원 정도 갖고 산자락 아래 이렇게 주말 농장 또 이런 그 텃밭을 가꿀 수 있는 공간을 소액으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, 요 부분도 또 잘 가꾸어서 나중에 팔 때 시세 차익을 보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러면 경매 정보 한번 봐드리고 오늘 영상 설명 마치겠습니다. 자, 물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사육삼공이 되겠습니다. 주소는 경상북도 포항시 북구 신광면 우각리 이 번지가 되겠고요. 지금 전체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사진 현황인데요. 거의 뭐 묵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휴경지로 되어 있고 아마 좀 장비를 불러서 정리를 한번 하게 되면 깔끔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감정가는 삼천칠백구십이만 오천원, 우리 최저가 사백사십육만 이천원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입찰일은 이십오년 이월 십칠일, 아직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날씨가 좀 풀리게 되면은 꼭 그 현장 한번 다녀오시면은 좋겠습니다. 그리고 말씀드린 유찰이 여섯 번 됐고요. 농취증 필요합니다. 자, 본 땅의 지목은 답입니다. 답. 예전에 농사를 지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. 토지 전체 면적은 사백오십팔 점 구 평, 뭐 사백오십구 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나머지 뭐 특별한 사항은 없고요. 요 한번 읽어, 요거 봐드릴게요. 지적도상 맹지고요. 소하천구역 감안해서 평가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정확한 경계 및 이용 상황은 향후 뭐 측량이 필요할 것 같다는 내용이 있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포항시 신광면 우각리에 있는 평당 뭐 만 원도 안 되는 뭐 땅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임장활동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는 다음에 또 좋은 경매물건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